우리가 보면은 국세청, 세무청이라든가 아니면 세무사라든가 회계사라는 게 있잖아. 이 사람은 나이가 있고 경력이 있고 나이가 있고 어른면이 있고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마 판단이 좀 아니면 빨리 섰을 거라고 봐.
네, 선생님 안녕하십니까?
네.
선생님 또 신년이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도 인물 신점 컨텐츠 가지고 왔고요.
네.
오늘 저희가 볼 인물은 이제 최근에 탈세 때문에 좀 논란이 되고 있는 이제 김선호 씨랑 차은우 씨 한 번씩 봐볼 거예요.
네. 네. 주세요.
그래서 두 분 사주 각각 드릴게요.
네.
우선 차은우 씨 먼저 드릴게요.
네.
그래서 두 분 사주 각각 차은우 씨부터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네. 일단 여기를 보면 잠시만요. 일단 오늘 이렇게 보게 되면은 이분 지금 차은우 씨가 누군지 모르는 사람, 둘 다 모르는 사람은 없잖아.
네.
근데 내 점호를 봤을 때는 이분 자체가 문제되는 거는 망신이나 문제되는 건 누구나 망신인데 문제되는 거는 나는 지금 우리가 보면은 팔자를 보기에는 운이라는 게 있잖아. 흐름세라는 게.
네.
이 86년생은 쉽게 해가지고 나는 머리를 잘 썼다고 나와. 이분은 어느 정도 쉽게 해가지고 만만하고 그냥 끝나는 운이다. 예를 들어.
네.
근데 차은우 씨는 봤을 때는 이게 빨리 끝나진 않는다. 내가 뭔가 나이가 일단 어린 것도 있잖아. 분명 기획사 소상 대표하다 있기 때문에 갖고 여기는 옛날에 보면 이분 선호 이분은 옛날에 사건 사고가 있었잖아요.
네.
말 그대로.
네네.
그렇기 때문에 아마 좀 신중한 분이 좀 있을 거라고 봐. 옛날에 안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방송을 못 나왔었잖아.
네.
그래서 나는 이분이 대처를 누구보다 나이가 일단 또 있잖아. 나이가 일단은 있고 대처를 할 수도 있고 중요한 것도 반대로 봤을 때는 그냥 완전 사건이 있기 때문에 이분은 판단력이 아마 되게 아마 우리가 상황 판단력이라는 게 있잖아.
네.
여긴 또 나이가 어리잖아. 어쨌든 간에 어린 나이 돈을 만지면은 쉽게 해가지고 뭐 사람마다 성향이 다 다른데 어린 나이 돈을 만지게 되면 쉽게 해가지고 돈이 많아지면 이걸 누구한테 맡기는 경우가 그걸 내가 쉽게 해가지고 반대로 돌린 경우 있고 누구한테 쉽게 해가지고 그걸 바꾸는 경우가 있단 말이야.
네.
근데 둘을 봤을 때는 이 지금 선호란 분은 쉽게 해가지고 잠깐 시끄러운 건 있지만 잘 빠져나간다.
어,
이분은 그렇고, 근데 차은우 씨는 안 그래.
어,
그래서 머리 아픈 거 이거야. 여기는 그냥 이 사이에서 우리가 보면 고무줄을 당겼을 때 여기서 끝나지만 차은우 씨는 이렇게 고무줄 이어간다는 거지.
음,
그래서 선호 씨 이분 자체가 쉽게 얘기를 해가지고 그나마 왜냐면은 잠깐은 시끄러웠지만 빠르는 법망이라든가 그 사건도 있고 신중원이 있기 때문에 또 나이가 또 있기 때문에 그저 안 좋은 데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나는 또 인정할 거 인정하고 빨리 쉽게 나는 머리를 잘 쓴다고 생각해 이분이. 그래서 그 전에 옛날에 이분이 뭔 사건이 있어가지고 방송에 안 나왔었잖아.
음, 네.
누가 봐도. 큰 사건이 있었잖아.
네네.
공백 기간이 있었잖아, 말 그대로.
네.
근데 차은우는 왜냐면 지금 달리는 시기잖아. 어린 나이니까. 군대가 있잖아, 지금. 그리고 또 어린이 돈을 많이 벌었잖아.
네.
판단이 흐른 것도 있을 것이고 중요한 건 또 돈을 어린 나이 많이 벌었기 때문에 시킨 데 했을 거라는 거지. 근데 선호 이분은 쉽게 그저 안 좋은 일이 있기 때문에 생각이 좀 다를 거라고 봐갖고 생각 차이고 행동 자체가 나는 쉽게 잘못됐다고 봐. 그래서 행동했을 때는 나이가 어리고 어린 나이 돈을 벌었으니까. 근데 이 사람은 공백 기간이 있었고 차은우 씨는 달리는 기간이 있고 이런 게 처음은 터진 거잖아. 근데 이 선호란 분은 쉽게 해가지고 나이고 연기 경력도 또 오래됐고 중요한 것도 오래 왜냐 안 좋은 일이 있었고 그걸 공백기 있었고 세월이 있었잖아. 그래서 판단은 이분이 더 빨라. 그래서 여기는 잠깐 시끄럽고 그냥 잠깐 시끄럽다 꾸준히 간다. 근데 차은우 씨는 달라.
네.
그래서 운은 그나마 봤을 때는 지금 이 선호란 이분은 몇 개월만 잠깐 하고 넘어가지만 차은우 씨는 엄연히 달라. 오래 갖고 시끄러울 일이 많다는 거야. 운 때는 쉽게 본다 그러면은 차은우 씨가 더 안 좋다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
그러면은 조금 더 뭔가 또 따로 구설수에 오를 일이 생긴다는 말씀이신 거네요, 차은우 씨는?
그렇죠. 지금도 구설수지 뭐예요, 말 그대로. 나 방송에서 봤어 이거 이분들.
네.
뭐 탈세 어쩌지 차은우부터 생겨 그다음 이분 또 생긴 거잖아, 말 그대로. 근데 한 명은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한 명은 아다리에 걸려 빠져나가기 힘들 것이다. 또 반대로 보면은 같은 비슷한 그게 걸렸는데 지금 문제될 거는 차은우 씨는 만약에 해결할 게면 한 네다섯 개면 여기는 한두 개밖에 안 된다는 거지. 그래서 교묘하게 빠져나가고 내가 피해가고 신호도가 있으면 신호를 이렇게 피해갈 수 있는 사람은 선호 씨고 차은우 씨는 교통정리 안 되기 때문에 머리가 다 아프다는 거지. 지금 어쨌든 간에 군대 있잖아, 말 그대로.
네.
제대 아직 안 했죠, 이 사람. 제대 안 한 걸로 알고 있어.
아직 제대 안 했습니다.
그럼 거기 맡길 거 아니야. 봐. 이분은 방송에 봤는데 인정할 거 인정했잖아.
네.
낼 거 냈잖아. 아니요 그러다가 결국엔 냈잖아.
네.
근데 이 사람은 군대에 있고 또 어린 나이잖아. 병 선임을 했겠지. 이 사람은 그거 없이 우리가 보면은 국세청, 세무청이라든가 아니면 세무사라든가 회계사라는 게 있잖아. 이 사람은 나이가 있고 경력이 있고 나이가 있고 어른면이 있고 나이가 있다 보니까 아마 판단이 좀 아니면 빨리 섰을 거라고 봐. 그 차이야. 근데 이분은 어린애 나이가 어른이 큰 돈을 만졌고 중요한 거 맡기고 또 중요한 거 아까 내가 얘기했지만 병원에서 선임하고 가려면 이 사람 문제가 더 커진다는 거지. 이 사람은 그거 없이 넘겼잖아. 그냥 인정할 거 인정하고 낼 거 내고 말 그대로 빨리 대처를 했잖아. 근데 이분은 그렇게 안 됐다는 거지. 또 군대에 있어.
네, 그래서 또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게 차은우 씨 같은 경우에는 금액이 워낙 크다 보니까 이게 뭐 징역 가능성까지도 거론되고 있어요.
네. 아, 그건 아니고.
아, 그럴 가능성 없다.
네. 공백기간이 있겠지, 말 그대로. 하고 나는 이 선호라는 이분 자체가 나 머리를 잘 썼다고 봐, 말 그대로. 우리가 또 군대에 있는 입장에서 맡기는 입장이잖아.
네.
걔 볼 수가 없잖아. 군대 가 있으니까.
네.
그리고 어쩌고 통화를 하고 계속 연결을 하겠지, 말 그대로. 또 어린애 돈을 많이 버는 것도 있고 돈 맛을 알았잖아, 말 그대로.
네.
근데 이분이 만약에 변호사를 선임하고 열을 변호사잖아. 그럼 문제가 더 커지는 거야. 이 사람은 경력도 있었고 나이가 있으니까 대체 빨리 인정을 바로 인정해버렸잖아.
네네.
이 사람은 맨 처음 이 선언한 방송 보니까 아니다 아니다 그랬는데 결국에는 생각해보면 아닌 것 같아서 바로 실토해버렸잖아, 말 그대로. 인정 바로 해버렸고 다 해결 다 했잖아. 지금도 해결 덜 끝나지. 해결해갖고 인정을 바로 해버렸잖아. 근데 이 사람은 아니라 차은우랑 이분은 아니라고 얘기했잖아. 변호사 사람이 이 사람 머리 더 아프다는 거야.
몰매를 받겠지, 대중들한테 말 그대로. 그런다고 해서 이 사람이 돈을 벌어놓았기 때문에 한 2, 3년 쉴 수는 있겠지. 그런다고 이 사람이 어디 가는 건 아니야. 다 아는, 이 사람 모르는 사람이 어디 있어. 외국에서 인기가 되게 많은데.
알겠습니다. 그리고 또 많은 분들이 좀 의심을 하시는 게 그 두 사람이 같은 소속사거든요.
네.
근데 보통은 소속사에서 정산을 해서 주잖아요. 근데 사실 미리 정산을 했다라는 건 세금을 다 거기서 처리를 하고 줬다는 건데.
근데 걸리고 건데 왜냐면 인정한 거 인정 안 한 거잖아. 이 사람 바로 터지면 천원 씨가 먼저 나오고 그다음 이 사람이 터진 거잖아. 근데 이 사람 대처를 빨리 했잖아. 인정 바로 해버렸잖아. 좀 시간이 걸렸지만 인정을 바로 해버렸잖아. 인정을 그냥. 근데 여기는 또 왜냐 하필 군대가 있다는 거지. 감옥 가고 이런 거 말도 안 되는 거고 그거는.
네. 그래서 우선 일단 두 사람이 소속사가 같기 때문에 뭐 거기 소속사도 좀 우선 네.
소속사 문제도 있겠지 당연히. 근데 판이 다르잖아. 왜? 인정을 했잖아. 여기 또 군대가 있잖아. 또 어리잖아. 이 사람 또 왜냐면 안 좋은 추억도 공백기가 있어. 천은 달린 형국이었고. 그 차이라고 봐. 이거야. 생각이 판단력이 어떻게 빠르고 우리가 기획사 너 죽어간다고 누가 만약 기획사는 사장이 죽어간다고 죽는 거 아니잖아 말 그대로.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연륜이 있고 나이가 있다 보면 있기 때문에 공백기가 있기 때문에 판단력이 난 빠르다고 봐. 나. 인정 바로 해버렸잖아. 근데 여기는 만약에 천원 씨 만약에 병원살 대동으로 많이 사잖아. 여기는 더 안 좋아. 그래서 인정하고 빨리 인정하면 해결할까 봐 낼 거 내고 감옥 가고 이런 거 없어.
징역 가능성 좀 낮다.
없어 없어. 내가 어느 영상에서 봤는데 누가 그러더라고. 외국으로 도망간다던가 아니면 감옥 간다거나 한다고. 난 반대인데. 외국으로 왜 가? 놀러 갈 수는 있겠지. 외국으로 튄다. 감옥 간다. 나는 반대야. 외국 놀러 간다. 나는 반대로. 또 반대로 해가 쉽게 해가지고 공백기간 있겠지 말 그대로. 사건이 있으면은 반대로 해가지고 뭐 그 전에 드라마 영화라는 게 취소가 되잖아 말 그대로. 돈 벌어놨잖아. 이 사람 땅은 조용했다가 어차피 다 나올 수밖에 없어. 이 사람이 왜 감옥을 왜 가냐고. 물론 잘했다는 게 아니야. 그럼 그 전에들 보면은 봐. 그런 애들 보면 30억, 50억, 70억 많이 터졌잖아 말 그대로. 딴 사람들도. 그럼 거기서 감옥 다 가야겠네. 맞잖아. 누가 그래도 누구는 뭐 자살한다. 누구는 뭐 외국으로 간다. 도망간다. 아니면 하나에 때문에 감옥 간다. 외국 도피한다. 난 그 반대. 야, 도망을 왜 가냐고. 해결만 하면 되는데. 내 거 내가 벌면 인정할 거 인정하고. 감옥을 왜 가, 이 사람이. 그건 아니야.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우선 차은우 씨는 선생님이 또 하나의 구설수가 오르락 내리락 할 것이다 말씀해 주셨고, 김선호 씨에 관련해서도 좀 병오년에 예언 하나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예언했을 때는 이 사람은 지금 어쨌든 간에 공백기에 다시 치고 들어가는 거잖아. 나오다가 나오다면 이제 달리는 형국인데 이 사람은 내가 인정하면 자기만 손해잖아. 판단이 왜? 내가 그걸 인정해가지고 어느 정도 채찍을 받고 매지면은 이게 가는 거하고 또 반대로 우리가 나이가 경력이라고 서열하는 게 있잖아. 배우도 마찬가지고. 그리고 이 사람은 내가 안 좋은 경우도 있고 그런 것도 이제 내가 하나씩 그 전에 조금씩 나온 게 있었어. 이제는 잠잠했다 다시 위로 올라온 형국이잖아요. 이렇게 계속.
네.
그렇기 때문에 판단이 매니아 아 빨리 인정해야겠다. 왜? 자기가 매년 판단을 한 거겠지. 내가 늦어지면은 나만 손해니까.
빨리 인정하고 인정하고 나오는 게 낫지. 난 그 판단이라고 봐. 근데 이 사람은 또 나이가 어리니까 판단력이 흐린 부분도 있을 거 아니냐 이 얘기지. 어린애 큰 돌 만드네. 당연히 왜냐면 판단력이 흐리지. 나이가 어린데. 그리고 어린애 돌을 많이 만져. 그 차이라고 봐 나는. 인정하자. 그거는 내가 인정을 한다. 난 몰랐다. 그렇게 얘기했잖아.
네.
근데 여기 선호 이분은 말 그대로 인정한다. 끝났잖아. 그 차이야. 대표가 죽으라고 죽는 거 아니잖아 말 그대로. 응. 네.
알겠습니다. 영상 보시고 또 저희 선생님이 봐주셨으면 하는 그런 인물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많이 알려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오늘도 또 정말 좋은 정보와 귀중한 말씀 감사드리면서 영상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